오늘 이 자리에는 이스트 타이거스 야구단 그리고 와글와글 그래도 우린 하나 야구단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야구 사인볼을 여러분한테 한 장씩 다 드릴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따 인사 하트, 네.
너무 좋아요.
오늘 시구한 학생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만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이 야구를 통해서 서로 나라는 다르지만 같이 운동하고 또 뛰놀고 기쁘게 생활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기아팀을 좋아하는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선수 사인볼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화이팅!
기아 타이거즈 화이팅!
엄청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떨리지 않으세요?
네, 떨려요.
<laughs> 오늘 잘 던질 수 있겠어요?
네.
3일 동안 잠을 못 잤습니다. 여기 온 거에 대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저희 회사 기아자동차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도 더욱 러브투게더가 더욱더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화이팅!